할렐루야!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님 안에서 살아갈 힘과 나아갈 길을 찾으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주님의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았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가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다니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가 체포되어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 세대 사람들 가운데서 어느 누가 그가 사람 사는 땅에서 격리된 것을 보고서 그것이 바로 형벌을 받아야 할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고 생각하였느냐. 그는 폭력을 휘두르지도 않았고 거짓말을 하지도 않았지만 사람들은 그에게 악한 사람과 함께 묻힐 무덤을 주었고 죽어서 부자와 함께 들어가게 하였다. 주님께서 그를 상하게 하고자 하셨다. 주님께서 그를 병들게 하셨다. 그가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여기면 그는 자손을 볼 것이며 오래오래 살 것이다. 주님께서 세우신 뜻을 그가 이루어드릴 것이다.
고난을 당하고 난 뒤에 그는 생명의 빛을 보고 만족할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받아야 할 형벌을 자기가 짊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가 존귀한 자들과 함께 자기 몫을 차지하게 하며 강한 자들과 함께 전리품을 나누게 하겠다. 그는 죽는 데까지 자기의 영혼을 서슴없이 내맡기고 남들이 죄인처럼 여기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 그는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졌고 죄 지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중재에 나선 것이다. 낮 열두 시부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세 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고난받는 종의 노래입니다. 그는 겉보기에는 아무런 매력이나 가치가 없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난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허물과 악함 때문이라고 말씀이 증언합니다. 그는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침묵하면서 고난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내고 자신의 생명을 속건 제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합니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 마지막 숨을 내쉬는 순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인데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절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의 자리에 완전히 서셨다는 표시이며 그 순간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완전하게 단절된 철저한 버려짐의 자리입니다. 이사야서가 예언했던 속건제물로서의 고난받는 종이 십자가에서 실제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모습이 바로 이 말씀 가운데 드러납니다.
구약의 예언과 신약의 성취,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현실 가운데 오늘 말씀은 어떤 메시지를 건네고 있나요? 질문을 던져봅시다. 첫 번째로, 나는 예수님의 고난 앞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성금요일이고요. 사순절의 최정점, 클라이맥스를 향해서 나아가는 날입니다. 오늘 이 시간 십자가를 향하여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순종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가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의 삶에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십자가는 그저 하나의 종교적인 상징물이 아닙니다. 성금요일은 막연히 우리가 슬퍼하고 반성하고 절제해야 하는 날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은 나의 존재, 죽음으로 향하는 어쩔 수 없는 나의 실존이 드러나는 날입니다. 이 죄와 죽음은 오로지 나의 것입니다. 내가 감당하고 내가 처리해야 하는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사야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고난받는 종에게 모든 것을 담당하게 하십니다. 감리교를 있게 한 존 웨슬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가리켜서 Jesus died for me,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일반적인 진술로서 Jesus died for us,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렇게 여기곤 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 죽음은 철저하게 나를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그 누가 아닙니다. 아주 실존적이고 아주 직접적인 고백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죽으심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 어쩔 수 없는 나의 모습, 내 존재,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다른 그 누군가를 위한 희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확신, 이 믿음은 성령의 은혜 가운데 주어지는 믿음입니다. 십자가가 나를 위한 구원의 선물임을 기억하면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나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십자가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부분, 이사야 오십삼 장과 마태복음 이십칠 장은 대신 짊어짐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고난받는 종은 철저하게 주인에게 순종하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았고 회피하거나 거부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앞에서 탄식하시며 마지막 순간을 맞았습니다. 오늘이 성금요일이라고 해서 여러분 너무 무거워지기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살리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는 과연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돌아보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자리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나는 가정 안에서 맡은 책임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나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자꾸만 눈에 보이는 어떤 일에 대하여 누군가에게 말하거나 불만을 가지기 이전에 내가 먼저 반응하고 있습니까? 나는 곁에 있는 가까운 누군가의 고민과 어려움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 혼자 구원받고 끝나기 위한 승리의 전리품이 아니라 이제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살라는 초대입니다. 생명으로 나아가 그 빛을 확산시키라는 부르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속건제물이 되신 것처럼 속건제물은 단지 희생제물이 아니라 피해를 입힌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잃어버린 것을 보상하고 관계를 회복하고 채무를 갚는 것을 말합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낭비하신 갚을 길 없는 은혜, 그 사랑을 나도 누군가를 향하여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오늘 내 가슴 깊숙이 들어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금요일 예수님의 죽음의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미 예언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시지만 나의 모든 문제를 담당하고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죽음을 통하여 생명으로 나아가는 역설이 오늘 나의 삶에 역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도 그분의 사랑의 전달자가 되기를, 어둠으로 둘러싸인 세상 가운데 한 줌의 빛을 비추어갈 수 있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회의 순간이자 축복의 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통이 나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익숙한 십자가가 다시 눈물로 다가오게 하옵소서. 나를 대신해 모든 고난을 짊어지신 주님의 자리를 기억하며 오늘 나도 누군가의 짐을 함께 짊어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